<clears throat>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십칠 일이고요. 어, 조금 늦었네요. 여덟 시 사 분. 네. 자, 반갑고요. 어, 미국 증시가 또 하락을 했다, 그죠? 우리 시장은 좀 선반영 성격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도하게 좀 빠졌다, 그죠? 코스닥 중심으로. 어, 그렇게 본다 이러면은, 뭐, 추가적인 하락세 우려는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보면 이제 기술적 분석상 지지라인이 얼마냐, 아니면 이제 종목들 같은 경우도, 어, 지지 가격이 얼마냐, 뭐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 얼마 정도의 지지라인을 설정을 해놨다라고 하면은, 지지라인은 말 그대로 지지라인이다. 그 지지라인 깨면 안 된다 이거죠. 깨면은 그 지지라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깨졌다가 다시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한번 깨진 지지라인은 여전히 깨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지라인이 깨지지 않아야 된다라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요. 이번 그 코스닥 기준에서, 어, 지지라인이 팔백칠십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어, 팔백칠십, 음, 라인이 무너지게 되면 어, 그 아랫단에도, 어, 조금, 음, 이탈, 어, 가능성이 좀 있긴 있습니다만은, 어, 팔백칠십 이하에서는 분할 매수 접근이 가능한 부분, 언제든지 지지를 받고 올라오는, 어, 부분에 좀 짧은 구간이 좀 연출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오늘 막 하락한다 이러면은 그 정도 선에서 지지받고 올라오지 않을까, 어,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하시고요. 네. 자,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어제 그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급등했다가 급락했다가 또 다시 급등하는, 어, 그런 양상이 나왔다, 그죠? 어, 일단 세계적 학술지 네이처가 한국 연구진이 상온 상압 초전도체라고 주장하는 엘케이 구십구는 초전도체가 아니며 불순물인 황화구리가 마치 초전도체처럼 보이는 특성을 띈다라는 기사를 갖다 실었답니다. 아, 이거는 상당히 좀 의미 있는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이처지가, 어, 초전도체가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면서 불순물인 황화구리가 마치 초전도체처럼 보이는 특성을 띈다. 이 부분은 상당히 의미 있는 초전도체로 가는, 상온상압 초전도체로 가는 하나의 단초가 될 수 있는 중요한 하나의, 에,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첫 술에 배, 배부른 부분은 없습니다. 초전도체를 백 년 동안 연구를 하고 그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만들지 못했다라는 것은, 어, 발전적인 측면에서 지금 아직까지, 어, 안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어, 이 그 물질적인 측-, 특성의, 에, 그 다른 그 분야로의 적용 가능성, 그러니까 완전 초전도체가 나오기 전에 전력선이라든가 뭐 이런 쪽에 이러한 초전도 어, 특성을 초도, 초전도체처럼 보이는 특성, 요 부분을 강조한 어, 물질을 어, 금속을 갖다 만든다라고 했을 때는 어, 이용 가치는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실패가 아닌 하나의 한 단계 레벨업이다, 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찌됐든 이슈 보도록 하면은 칠월달 연준 의사록 금리 추가 인상 가능. 요거 하면은 양지사 요쪽하고 고려신용정보, 에스씨아이 평가정보, 신라섬유가 올라옵니다. 어제도 좀 움직였죠. 지수가 일정 수준 떨어질 때 한번 보, 보시기 바랍니다. 통상 어, 양지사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이상 장중 하락세가 나오게 되면은 어, 급등하는 양상이 있습니다. 자, 현대차 어, 제너럴 모터스 인도 공장을 인수를 해서 백만 대의 생산체제 구축이다. 자, 자동차 부품주들 보는데 어제 그쪽이 의외로 어, 자동차 부품주들이 많이 어, 하락을 했습니다. 특히 아진산업이 어제 하한가 들어갔죠. 어, 보니까 어, 그 어, 뭡니까, 뭐, 이야기상으로는 칠십억대의 횡령 사건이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통상적으로 횡령이 발생이 되면은요, 거래소에서 바로 거래 정지를 시킵니다. 어, 거래 정지를 시키면서 조회 공시를 요구를 하죠. 아, 근데 이제 그런 거 없이, 어, 소문 루머로만 그렇게 돈다라는 것은 조금 의아합니다. 어, 참고로 하시고. 어찌됐든 뭐 자동차 부품주는 오늘 올라올 자리는 아니죠. 예. 자, 삼성이 미국 테일러 파운드리 공장의 첫 고, 어, 고객을 공개를 했습니다. 아, 에이아이, 인공지능 칩 선점 시동이고요. 인공지능 반도체 승부처로 떠오른 첨단 패키징 관련. 자, 어, 반도체 어제 그 이수페타시스가 장중에 한 칠 퍼센트 급등을 했다가 다시 밀리는 양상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들은 서서히 저점을 잡아나가는 그런 국면이고, 에이치비엠 관련주 뭐 이런 쪽 주목을 해봅니다. 어, 첨단 패키징 관련한 종목들 같은 경우 네패스, 시그네틱스, 하, 하나마이크론, 어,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어, 두산테스나 뭐 이런 쪽이 패키징 업체니까 같이 보도록 하고요. 자, 에스케이온이 국내 배터리 생산 네 배 늘린다라는 소식도 있고요. 중국의 씨에이티엘에서 십 분 충전으로 사백 킬로미터 가는 엘에프피 배터리를 공개했답니다. 리튬 인산철 배터리인데 이거는 싼 겁니다. 그리고 저기, 어, 효율 자체가 이제 그 고효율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리튬 배터리 같은 경우는 출력이 세죠. 근데 이제 리튬 인산철 같은 경우는 출력이 좀 약합니다. 약한데도 불구하고 사백 킬로미터를 간다? 어, 상당히 좀 의미가 있죠. 어, 저는 뻥이라고 봅니다. 어, 만약에 이렇게 개발이 됐다 이러면은, 어, 테슬라가, 어, 난리 나죠.
리튬 인산철이니까. 자, 그리고 웰바이오텍, 포스코엠텍 어찌됐든 낙폭 과대 쪽으로 좀 접근을 해봅니다. 자, 어제 뭐 시간의 거래에서 상한가 들어갔던 종이 다산네트웍스인데 우크라이나 쪽하고 에너지 효율 및 녹색 에너지 협력 엠오유, 요거는 뭐 재건주하고 같이 엮일 것 같아요. 어제 삼부토건 같은 경우도 좀 움직였던 것 같은데 요거 관련해 가지고 삼부토건하고 어, 연관이 있는지, 만약에 다산네트웍스하고 다산솔루에타 뭐 이런 쪽이 급등을 하게 되면은 양봉을 그려주게 되면은 삼부토건도 같이 봅니다. 자, 인공지능 진단기업 잘 나가네. 수익 본격화하는 뷰노, 루닛, 딥노이드. 자, 이런 것들, 루닛, 아, 루닛인데 루짓이라고 했네요. 예. 뷰노, 딥나이, 딥노이드. 어제 신테카바이오도 급등했었죠. 예. 어, 같이 보도록 하고요. 자, 독일 대마초 부분 합법화 십팔 세 이상 일 인당 이십오 그램까지 보유 허용을 합니다. 자, 우리나라는 오성 첨단소재, 한국 비엔씨의 아이큐어, 우리바이오 이런 쪽이 되겠습니다. 오성첨단하고 한국비엔씨하고 우리바이오가 항상 먼저 튀어나오는 애들이에요. 자, 천일염 여전한 고공행진이고요. 정부는 가격 잡기 안간힘인데, 어, 이번 달 말에 이제 그, 어, 방류를 한다고 그랬으니까 이제 말 이제 중순 넘어가죠. 예, 그러면은 이제 서서히 이것도, 어, 한번, 음, 주목의 대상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부각이 안 될 때 한번, 어, 저점 매수를 통해 가지고 접근하시고, 어, 방류를 해서 만약에 이제 테마 형성돼서 갑자기 상한가 부근까지 튀어오르면 그때 한번, 예, 잘 한번 해보시죠. 자, 말라리아 경보, 환자 수 증가세 심상치가 않답니다. 이 모기는 어떻게 잡을 수가 없으니까 말라리아 모기를 따로 뭐 구분할 수 있는 부분은 없죠. 자, 요거가 나오게 되면, 부각이 되면 신풍제약하고 랩지노믹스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신풍제약 뭐 상한가, 원래 그 저기 피나믹스인가 피나맥스인가 뭐 그쪽의 약이 말라리아 약입니다. 예, 그래서 관심 있게 보고요. 초전도체 광풍 재점화 요거 관련해서 희토류 쪽, 어, 분석 보도록 하는데 변동성 오늘 커질 거예요. 네이처지에서 이제 올렸으니까. 네. 자, 수입 통신 장비 사십 퍼센트가 중국산이 보안 초비상이다. 이거는 이제 통신 장비 쪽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보안주 이렇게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저기 통신 장비 같은 경우 어제 미국의 이천만 가구, 이천만 명인가 이천만 가구에 어, 인터넷 뭐 지원해 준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반영이 좀 안 됐어요. 솔리드만 조금 올라가는 것 같고. 자, 네이버 초거대 인공지능, 어, 연합체, 예, 띄운다. 이거 모비데이즈하고 코난테크 뭐 이런 것들 같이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예, 인공지능 관련주, 그리고 통신장비 보안 관련주, 초전도체 관련주, 말라리아 관련주 하고요. 어, 소, 소금 관련주, 대마 관련주 하고요. 인공지능 의료기기 관련주, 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그리고 어, 이차전지, 반도체, 그리고 자동차 부품 쪽하고 어, 신용평가 관련주, 그리고 자산가치주, 이렇게 오늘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으니까 오늘 올라오는 것들이 있으면은 왜 올라오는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어, 빠르게 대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